안녕하세요, 왕초보게이머 슈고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아니라 예, 간만에 조련사 에이오님이 음, 합성할 걸 주셔갖고 영상 찍어보려고 음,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 자, 간만에 조련사 에이오님이 복귀하셨는데요. 예, 여기 시스터 안나랑 에리카 뽑으셨어요. 그런데 지금 미나랑 이사벨 합성할 거고요. 자, 뭐 자, 합성 갑니다. 바로. 아, 떨리네요. 제가 더 떨립니다. <laughs> 또 무슨 쌍욕을 하려고 저한테 어? 또 이런 걸, 이런 기회를 줬는지 모르겠지만, 음. 자, 합성해 볼게요.
남자라면 장비빨, 그것은 진리.
아이고, 가이우스 나왔네요. <laughs> 아, 진짜, 예, 조련사 에이오님은 이 캐릭에 너무 인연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이 전에도 마리우스라고 이 전 캐릭 있죠? 육성. 그거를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뽑아줬어요. <laughs> 예, 그랬는데 또 나왔네요. 아유, 이 캐릭이, 음, 방어형 중에 원탑이라고 하죠. 예. 뭐 그 정도로 음, 괜찮은데 뭐 어쩐지 모르겠어요. 자, 뭐, 어? 제가 뭐 어디 한번 돌아볼까요? 음, 아, 얘, 얘가, 음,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군요. 자, 팀 관리에서, 음, 순서 변경을요, 뿅 하고 일 다시 십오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 칠성이니까 그냥, 예, 또 <laughs> 자동 스킬로 하겠습니다. 음, 그래요. 뭐 제 돈도 아니고요. 막 지르겠습니다. <laughs>
남자라면 장비빨, 그것은 진리.
음, 어. 마리우스 간만에 진짜 보죠? 예. 그때도 여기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. 음.
방어력이 높아갖고, 어, 그냥 뭐 괜찮습니다. 네, 제가 볼 때 괜찮아요. 어차피 음, 아, 지금 이게 조금 문제가 있긴 있네요. 예. 지금 음, 시스터 안나랑 에레카랑 있기 때문에 공격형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이 정도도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방어형 캐릭 중에선 음, 괜찮은 캐릭이니깐요. 어, 조련사 의원님 본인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요. 그냥 뭐 <laughs> 네, 뭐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음, 또 <laughs> 이따가 또 욕먹게 생겼네요. <laughs> 그럼 바로 또 이 다시 십오 한번 해볼게요. 음, 이게 높은 그 성이 아니다 보니까는, 음, 요일 던전 가기가 조금 애매하네요. 예.
남자라면 장비빨, 그것은 진리.
근데 뭐 방어형 캐릭이어서 뭐, 음, 지금 레벨 육인데 여기도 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도네요. 역시 칠성은 다릅니다. 아, 솔직히 이렇게, 음, 뭐랄까 합성, 몽기는 또 합성이 좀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이거를, 음, 다른 사람한테 뭐 양보할 수 있, 양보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닌데, 예, 그래도 좀 오래 한 십 년 넘게 알고 지내더니 <laughs> 또 이런 기회를 주네요. 자, 뭐 방어력이 높아서 그런가 완전 캐사기네요. 예, 뭐 이게 뭐 그냥 조금 높은데 한번 가볼까요? 마지막이니까. <laughs> 그러면 지금 별던전을 한번 해볼까요? 별던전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뭐 어차피 가이우스가 죽어도 시터 안나가 있기 때문에 뭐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방어형 캐릭의, 음, 몸빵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구경하죠. 아니 뭐 공격 흡수하는 게 있나봐요. 짱이네.
역시, 음, 역시 별지역은 만만한 곳이 아니군요. <laughs> 진짜 시스터 베레카 진짜, 아, 레베카 뽑고 싶었는데 육성에서 그렇게 안 나오더니 칠성에도 안 나오더니, 음, 역시 델로민 조련사 에이원님은 또 한방에 첫 타로 이게 또 시스터 안나가 나와갖고, 뭐 근데 뭐 이게 조금 지금 칠성에서 시스터 안나가 조금 호불호긴 한데, 예. 그래도 뭐 나중을 보면은 이게 좀 그래도 좋은 캐릭터가 아닌가 싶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음. 뭐 시스터 안나가 세서, 예. 역시, 음, 방어형 캐릭이라도 저랩으로는 좀 힘들군요. 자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다음에 기회 되면, 음, 어, 저거 뭐지? 가이우스가 이제 삼십 렙 되고 난 뒤에 한번 또 빌려서, 음, 딴 데 한번 돌아볼게요. 예. 어차피 뭐 제 거랑 캐릭터가 중복으로 겹치는 건 에리카 하나이기 때문에, 예, 뭐 그래도 가이우스와 시타나 뭐 얘네들 충분히 어느 정도 능력치가 있는지 볼 수는 있으니깐요. 뭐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